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예인이고 뉴송 교회 유년부의 5학년입니다. 저는 3살 때 피일스라는 크리스천 스쿨에 다니면서 예수님 대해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다 알지는 못했지만 점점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예수님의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세이비어이심을 믿게 되었고 그 믿음은 점점 커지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말씀 구절도 저의 믿음을 더 튼튼하게 해주었습니다. 함께 읽어볼 말씀은 누가복음 7장 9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하시더라. 아멘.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로마 백부장은 종을 고치신 말씀입니다. 3절 말씀에 보면 로마 백부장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상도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로마 백부장은 군대에서 높은 계급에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사회적 지위가 낮은 종을 돌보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군대에서 100명의 사람을 거느릴 수 있는 사람이 자신의 부하들이 아니라 도시의 장로들을 보냈다는 사실에 저는 놀랐습니다. 백부장은 정말 신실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할 줄 아는 사람이었다고 장로들은 이야기합니다. 그런 백부장의 더 놀라운 점은 예수님이 집에 들어오신 것을 감당하기 어렵다며 예수님이 그냥 말로 명령하며 종의 병이 나을 거라고 믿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도 자신을 이렇게 믿는 사람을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바로 이 백부장처럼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강하고 튼튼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저는 가끔 몇 가지의 이유로 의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질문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람들을 힘들게 하시는 지혜하지 못해서 기도를 하다가다 나를 무시하시는 것처럼 느껴들 때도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번 상황은 모두 사람들에게 힘들었기 때문에 저는 어른들만큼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처럼 어렵고 힘든 상황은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이 힘든 시기를 이겨낼 방법은 우리는 모든 일에 이유가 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더 크신 계획의 일부라고 믿는 것입니다. 또 다른 방법은 가족, 친구, 목사님, 전도사님들과 이야기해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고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성령님이 그릇입니다. 어려움 중에 우리는 의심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질 것인지 아니면 이것을 기회할 삼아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여름 방학 동안에 하고 싶었던 것들을 하지 못해서 실망했습니다. 코로나 힘든 시간에 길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벌써 6개월 지나 많은 것들이 변해서 저는 많이 속상했습니다. 계속되는 어려움에 어떤 것을 먼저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부모님들께서도 힘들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튼튼하게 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통해 하나님이 저를 사랑하시고 돌보신다는 것을 다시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를 모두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우리는 안전하게 하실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늘에서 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날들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로마 백부장의 믿음을 가지게 도와주시고 힘든 가운데에도 하나님을 강하게 믿게 해주세요. 지금까지의 믿는 일에 감사드리며 우리 뉴송교회 성도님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저는 뉴송교회 유년부를 섬기고 있는 전도사 문영찬입니다. 네, 오늘 새벽 경건회 인도를 해준 우리 김예인 학생과 함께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예인 학생, 새벽 경건의 인도를 부탁받았을 때 마음이나 기분이 어땠는지 이야기해 줄 수 있나요?
처음에는 많이 긴장되고 걱정이 정말 많이 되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는 것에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긴장되고 또 걱정이 됐지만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순종해준 우리 예인 학생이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새벽 경건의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땠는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이야기해 줄 수 있나요?
주신 말씀을 읽고 또 읽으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과 전도사님들과 궁금한 것들을 물어보고 discuss 했습니다. 설교 준비 중에 가장 힘들었던 것은 오늘 모든 메시지를 한국말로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말이 어려워서 저에게는 정말 큰 챌린지였습니다.
한국말로 하는 것들이 큰 챌린지였고, 그래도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순종했던 그리고 준비했던 우리 김예인 학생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 예인 학생과 또 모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요셉처럼, 에스더처럼, 다니엘처럼, 그리고 마리아처럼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서는 우리 다음 세대를 꿈꾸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인 학생 힘든 가운데서도 긴장되고 걱정이 많은 가운데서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읽고 나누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눔 가운데 또 공부하는 가운데 늘 함께 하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우리 예인 학생처럼 다음 세대 모든 학생들이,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과도 함께 해주세요. 날마다 하나님의 지혜를 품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그런 귀한 우리 예인 학생, 그리고 모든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